작용과 반작용, 우주의 오래된 대화. 우주는 늘 균형을 이야기한다. 그 균형의 가장 단순하면서도 근본적인 원리가 바로 작용과 반작용이다. 한쪽이 힘을 주면 다른 한쪽이 같은 크기로 되돌려주는 힘. 지구를 떠나는 로켓의 거대한 추진력도, 문을 밀면 손끝에 느껴지는 미세한 압력도 모두 이 하나의 원리에 귀속된다. 뉴턴은 이 법칙을 세 번째 법칙이라 불렀지만 사실 그것은 우주가 우리에게 오래전부터 들려주던 자연의 언어다. 작용과 반작용은 단지 물리학의 법칙이 아니다. 삶의 태도 역시 이 법칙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선의 작용에는 선의 반작용이, 무심한 행동에는 그에 상응하는 외면이, 작은 배려에는 반드시 돌아오는 따뜻함이 있다. 우리가 던진 말, 선택한 행동, 품었던 마음은 보이지 않는 궤도를 따라 다시 우리에게 흘러온다. 인생은 결국 거대한 반응의 연속이다. 이 법칙이 주는 가장 큰 통찰은 모든 힘은 관계 속에서만 의미를 가진다는 사실이다. 혼자서는 작용도 반작용도 없다. 관계가 있을 때, 연결이 있을 때 힘은 방향을 얻고 의미를 가진다. 그러니 우리가 세상에 어떤 힘을 보낼 것인지는 곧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일이기도 하다. 누군가에게 손을 내미는 순간 우주의 작은 균형이 움직이고 그 손은 언젠가 다른 형태로 되돌아온다. 한 발을 내디디면 땅은 다시 우리를 밀어올려 걷게 하고 우리가 세상에 따뜻함을 보낼 때 세상은 또 다른 동기를 돌려준다. 작용과 반작용은 결국 이렇게 말하는 듯하다. 너의 힘은 너에게 돌아온다. 무엇을 보낼지 스스로 선택하라. 우주는 언제나 공정하고 조용하게 이 대화를 이어간다. 그리고 우리는 그 대화 속에서 조금씩 성장해간다.